이번 영상에서는 CentOS 육 버전 리눅스를 다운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웹브라우저를 실행시킵니다. 저는 뭐 크롬을 사용하기 때문에 네, 크롬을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CentOS 사이트의 도메인을 입력하시면 되겠죠. 아, centos 점 centos 점 org입니다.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 뭐 CentOS 치셔도 어, 사이트를 네, 방문할 수가 있습니다. 자, CentOS, 어, The CentOS Project라는 홈페이지가 보이실 거고요. 뭐 위에 뭐 다운로드라고 보이시네요. 다운로드 클릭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왼쪽 편에 이제 CentOS 리눅스가 나오고, 자, CentOS 어, Stream이라고 나옵니다. 이제 CentOS Stream은 그 원래 이제 그 CentOS는요, 그 Red Hat 그 사의 그 상용 버전인 Red Hat Enterprise Linux의 이제 복제 버전이었습니다. clone이라고 부르는, 그리고 clone판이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Red Hat이 이 CentOS 프로젝트를 이제 원래 그 일종의 그 커뮤니티였는데 그, 이 커뮤니티를 Red Hat에 인수를 합니다. 인수를 하면서 현재 레, CentOS는 아, Red Hat에서 직접 이제 관리한, 그러니까 관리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Stream은 뭐냐면 그 CentOS 리눅스가 사실은 정품 Red Hat Enterprise Linux하고 거의 똑같은 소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Stream은 뭐 하는 거냐면 그 만약 레, 그 Red Hat, 아, CentOS 칠 버전이다 그러면 그 칠 버전에다가 어, 그 일종의 이제 테스트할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같은 걸 탑재해서 만든 게 CentOS Stream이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Red Hat Enterprise 뭐 칠 버전에 어, 직접적으로 테스트하기 힘든 것들을 어, CentOS Stream에다 집어넣고 이제 각종 프로그램을 테스트하는 어, 그런 형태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약간 이제 실험적인 어떤 이제 그런 요소들이 많은 버전이 Stream이다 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육 버전이라고 하시, 어, 다운 받으실 거면 여기 지금 현재 팔, 칠, 육이라고 나오죠. 육 버전까지는 육 점 십 뭐 이렇게 버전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칠 버전서부터는 그 괄호하고 이공공삼이 이천이십 년 어, 그 삼월에 나왔다는 거고요. 네, 팔 뒤에 괄호하고 이공공사는 뭐 마찬가지로 이천이십 년 사월에 나왔다는 겁니다. 저희는 일단 육 버전을 다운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육 점 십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그럼 버전이 두 개가 나오죠. 어, 엑스팔 육십사, 육십사 비트용이냐, 이제 삼십이 비트용이야 되는데, 어, 일단 뭐 저희는 삼십이 비트용을 받겠습니다. 네, 삼십이 비트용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가까운 사이트, 앞부분에 mirror 사이트들이 좀 목록이 나오고요. 저희가 이제 한국에 접속하기 때문에 한국에 이렇게 mirror 사이트를 제공하고 있고요. 편하신 데를 클릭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뭐 카카오 클릭 한번 해볼까요? 네, 카카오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옆 그 목록들이 쭉 보이실 텐데, 일단 뭐 live 디브이디라는 것은 네, 설치용이 아니고요. 직접 이제 불러서 사용하는 그런 형태가 이제 라이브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 디브이디는 뭐 디브이디용 사이즈에 <clears throat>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이제 그냥 bin이라고 붙어 있는 것들이 있죠. 토렌트 이제 토렌트를 이용하는 거고요. 거기 보면 저희가 좀 다운받아야 될 게 그 CentOS 육 점 일 점 아이 삼팔육 bin, 아, 그 다음에 binary라고 보시면 되고요. 디브이디 일 점 아이에스하고 이 점 아이에스가 있는데, 음, 대략적으로 약 사 기가 조금 안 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그 대부분 일 번 장만 받으셔도 어, 서버로 쓰는 주요 요소들은 다 일 번 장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번 장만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 <clears throat> 모르겠다 그러면 이 번 장도 받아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저희는 일단 어, 대부분의 패키지들이 어, 일 번 장에서 그 들어있기 때문에 일단 일 번 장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되죠. 지금 화면 기준으로 보면 세 번째 CentOS 육 점 십 다시 아이 삼팔육 다시 bin 디브이디 일 점 아이에스입니다. 클릭을 하시면 되겠죠. 클릭. 자, 그러면 뭐 대략적으로 삼 점 육 기가라고 나오면 요 파일을 네, 다운 받으시면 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영상을 네, 끊고 다운로드가 다 되면 네, 파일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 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폴더 열기 하면 네, 그 지금 네, 크기가 나타나죠. 네, 윈도우에서는 네, 삼칠칠구오팔사 킬로바이트라고 되어 있죠. 약, 약 네, 삼 점 칠 기가 정도 됩니다. 만약에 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러면 네, 정상적으로 다운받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